쏭파원! 안녕하세요. 송도의 모든 것을 파헤쳐보는 송도해상케이블카 쏭파원입니다. 송도와 송도해상케이블카에 관한 모든 것은 이 쏭파원이 알려드릴 수 있다고요. 쏭파원과 함께할 첫 번째 소개는 바로 송도 먹거리입니다. <laughs> 먹을 생각하니까 벌써부터 막 신이 나는데요. 송도 와서 뭐 먹지 고민하시는 분들, 부산 와서 뭐 먹을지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쏭파원이 출동했습니다. 자, 그럼 바로 알아보실까요? 고고! 짜잔! 부산 바다의 송리단길이라 불리는 이곳은 송도 백년골목인데요. 이름처럼 무려 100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송도 골목입니다. 이곳에는 한식, 양식, 일식, 후식 뭐든 다 가능하다는데 그중 부산의 시어라고 할 수 있는 고등어. 이 고등어빵이 가장 유명한데요. 진짜 고등어가 들어있냐고요? 저도 상당히 궁금한데요. 지금 바로 알아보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가 그 부산 송도에서 제일 유명한 고등어빵집 맞나요?
예, 맞습니다.
싱싱한 고등어 한 마리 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와, 이게 그 말로만 듣던 고등어빵이에요? 와, 사장님 이거 세 가지가 있는데 혹시 무슨 맛 무슨 맛 무슨 맛인가요?
아, 예, 여기 복분자, 견과류, 녹차 이렇게 세 가지 맛이 있어요.
이거 뭐부터 먹어야 될지 지금 너무 고민이 되는데. <laughs> 그러면은 저는 복분자 먼저 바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안에 고등어는 안 보이네요?
네, 고등어는 없어요.
<laughs> 아, 이게 붕어빵.
예, 종이는 떼고 드세요.
아, 종이가 있구나.
네, 여기 밑에 종이는 떼고 드시고.
<laughs> 이게 뭐 붕어빵엔 붕어가 없듯이 고등어빵에는 고등어가 없는.
네.
그럼 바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네.
와, 냄새가 너무 좋은데요? 와, 무슨 맛인지 설명 안 해주셔도 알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부산이 아니라 복분자 농장에 온 것 같은데요? 뭐지 이거? 와, 진짜 막 건강해지는 느낌. 무슨 느낌인지 알죠? 알죠? 느낌 알죠? 이게 녹차. 녹차도 바로 한번 먹어볼게요. 녹차, 녹차. 뭐지? 혹시 여기 보성인가요? 아, 제가 녹차밭 한번 놀러 간 적이 있는데 거기서 먹던 빵보다 이게 왜 더 녹차밭 같은 느낌이죠? 뭐지 이거? 우와. 여기 우유까지 한잔하면? 녹차 라떼가 필요가 없어요. 여기에다 우유 먹으면 끝이에요, 끝. 말이 필요 없어. 너무 맛있어요 진짜.
와, 진짜 바다는 역시 부산 바다네요. <laughs> 근데 참새각 방앗간을 그냥 지나칠 순 없겠죠? 바다 하면 뭐가 생각날까요? 회 먹어야죠, 회. 바로 한번 만나보러 가실까요? 끼룩끼룩. 안녕하세요, 사장님. 여기 혹시 그 송도에서 제일 맛있는 회 판다는 그곳이 맞습니까?
제대로 왔었습니다.
아, 뭘 먹어야 되지? 아, 사장님!
네. 지금은 이제 겨울도 지나고 봄 다가오니까 이제 봄도다리가 제철입니다.
예. 제철. 아, 그럼 그걸 먹어야 될까요?
그것도 좋지만 그거는 또 봄도다리는 어느 회사나 어느 가게에서 드실 수 있는 거고, 저희만의 이제 독특한 음식은 코스 요리라고 코스와 이제 전복 물회를 같이 드실 수 있는 이런 세트 메뉴가 있습니다.
네. 아, 네네. 아, 네네네. 아, 그러면
이거는 뭐 어디다 저희 가게만 있는 메뉴니까.
아, 이 전복물회 이거요.
예.
아, 저 바다 보이세요? 너무 이쁘죠? 아, 이게 코스 시키면 이제 처음으로 세팅되는 것들인데, 아, 이거 진짜 뭐부터 먹어야 될지. 그래도 회 먹으러 왔으니까 초밥부터 먹어야겠죠? 아, 맛있겠다. 소리 들리죠? 너무 맛있어요, 진짜. 와, 와, 미친 것 같은데 진짜. 낙지부터 바로 먹어보겠습니다. 와, 이거 뭐 힘이 장난 아닌데요, 이거? 뭐지 이거? 지금 막 당장 지금 운동하면은 제가 봤을 때 지금 한 3대 500 나올 것 같은데요? 오, 힘이 막, 오? 보이세요? 보이세요? 사장님, 그럼 혹시 회를 좀 더 맛있게 먹는 뭐 꿀팁이라던가 뭐 그런 거 있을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취향을 여기 저희가 나오는 게 생와사비이기 때문에 다른 물론 초장과 막장도 괜찮지만은 생와사비에 드시는 게 본인의 맛을 좀 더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아, 네네. 네네. 아, 그러면 어떤 거부터 먹어볼까요, 제가?
한번 요 붉은 생선부터 한번 보시겠습니까?
이 친구가 무슨 생선이죠?
밀치라고 숭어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밀치. 아, 바로 한번 제가 찍어 먹어보겠습니다. 아, 보이시죠, 보이시죠?
와사비는 역시 생와사비죠. 와, 이게 입에서 막 진짜 살아 숨쉬네요. <laughs> 이게 아까 뭐라고 하셨죠?
밀치입니다. 두 번째 드신 거는 광어 엠페라 지느러미살.
밀치. 아, 네. 광어 지느러미. 아, 앞으로도 이거 계속 찾을 것 같은데.
부산에 오시면은 예, 최고입니다.
아, 어쩐지 광어 진짜 쫀득쫀득하고 막 쫄깃쫄깃하고. <laughs> 와, 사장님 이거 물에 이거 사리도 나오고 뭐 이렇게 나왔는데 어떻게 먹는 건가요?
예, 우선 일단 사리는 조금 이따 드시고 먼저 한번 비교해 보세요.
네. 네네. 비벼볼까요? 그럼 막 비비면 될까요?
네.
사장님 말씀대로 깔끔하고 막 되게 달콤하고 하네요. 진짜 너무 맛있다 이거. 계속 막 손이 가네요. 앞에서 음식 너무 많이 주셔갖고 살짝 배불렀는데 들어가네요. <laughs> 와, 진짜 감동의 맛이에요. 제가 진짜 눈물이 진짜 없거든요. 너무 맛있어서 제가 근데 맛있는 거 먹으면 눈물이 난단 말이에요. 지금 눈물이 나요. 이렇게 보이시죠? 보이시죠? 너무 맛있어요 진짜. 사장님 이거 대박이에요 진짜. 저 다음에 또 오면 또 많이 챙겨주셔야 돼요.
예.
사장님 근데 이렇게 많이 먹다 보니까 배가 이제 슬슬 부르긴 한데, 아무래도 이제 바닷가 왔으니까 좀 더 여기 한번 꼭 가보셔라 이런 관광지막으로 추천하실 데가 있을까요?
송도해수욕장 오셨으면 꼭 가볼 만한 곳이 있습니다.
네. 어디 가야 되죠?
해상 케이블카를 꼭 타셔야 됩니다.
아, 해상 케이블카 혹시 지금 저쪽에 보이는 저거?
네, 예, 지금 다니고 있습니다. 예.
케이블카. 너무 기대되는데요?
케이블카 타시면은 저 송도 전망을 한눈에 보실 수 있고요.
네. 케이블카도 타고.
식사하시고 꼭 갈 수 있는 코스입니다.
이거 아주 꼭 추천을 해야 되는 그런 코스네요.
예.
오늘 소개해드린 송도 먹거리 어떠셨나요? 앞으로도 쏭파원은 여러분들을 위해 유익한 정보와 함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송도와 해상 케이블카에 대해 궁금한 부분이 있다면 언제든지 유튜브 댓글에 남겨주세요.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해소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